안녕하십니까, 도땅영원 정도령입니다. 오늘은 운이 바뀌는 원리 교통사고 편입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운이 바뀌는 원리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운이 어떻게 바뀔 것인가? 예, 이제 교통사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이게 이 운전을 통해서 제가 뭘 알았냐면 개운법의 그 기초를 운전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되었거든요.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할머니께서 할머니의 그 깊은 뜻이 있으셨는데, 어쨌든 운전을 통해서 이 개운법의 기초라는 거는 운이 바뀌는 그 원리, 이 운이 바뀌는 그 원리를 제가 이 운전을 통해서 배웠어요. 운전을 통해서. 예, 그래서 이제 운전을 통해서 그 운이 바뀌는 원리를 터득을 했는데, 그러면 오늘은 이 교통사고, 우리가 자주 겪는 교통사고로 또 뭐 1년에 굉장히 많은 사람이 사망하는데, 이 교통사고가 왜 일어나는가, 그리고 교통사고는 어떻게 피할 수 있는가, 그 운의 변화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가, 그 교통사고를 통해서 운이 어떻게 바뀌는가 하는 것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기초예요. 기초. 그 변화가 결국은 다른 그 분야 다 적용이 됩니다. 똑같은 원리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예, 똑같은 원리로 작동을 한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사람이 가다가 차를 몰고 가다가 사고가 났어요. 예, 사고가 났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왜 이 교통사고가 났을까? 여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왜 났을까? 이거는 바로 인신사해나 진술충미가 들었기 때문에 이 교통사고가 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 형, 관제수, 충, 부딪히는 거. 이 관제수와 부딪히는 게 작동을 했기 때문에 결국 이제 뭐 경찰이 와서 이 사고 수습을 하고 뭐 심하면 뭐 구속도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경찰이 와서 또 교통 그 사고 처리를 하고 이래서 이게 형, 예, 관제수가 이게 발동을 하는 겁니다. 경찰이하고 연관이 되면 이게 관제수가 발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충은 사고가 날 때 부딪혔잖아요. 이게 이제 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충파해가 일어남으로써 교통사고가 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형충파해가 일어난다고 해서 다 교통사고를 겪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거기엔 또 숨어있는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바로 그 용신과 용신에 들어있는 그 조와 억부, 이 조와 억부의 차이에 따라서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날 수도 있고 거의 안 일어날 수도 있고 그 차이가 발생을 해요. 제가 이런 얘기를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이거를 20년 동안 다 임상을 했어요. 임상을 하고 제가 직접 겪고 다 체험하고 느끼고 했기 때문에 이 원리를 제가 아주 정확히 아는 겁니다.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책에는 이런 게 어디에 없어요. 제 정도령만이 직접 겪고 체험하고 느꼈기 때문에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도령만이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인신사해와 진술충미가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거기다가 이제 조와 억부의 차이에 따라서 그 사고가 많이 일어날 수 있고 적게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억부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용신이 강하냐, 용신이 약하냐, 이 차이예요. 그래서 용신이 약한 사람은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용신이 뭐라고 했어요? 나를 살리는 기운이죠. 나를 살리는 기운이 강한 사람은 사고도 잘 안 나요. 왜? 나를 살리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그 사고를 피해갑니다. 근데 나를 살리는 기운이 약한 사람들은 사고도 자주 일어나요. 교통사고도. 이 형충파의 운에, 나쁜 운에 용신이 약한 사람은 용신이 더 약해지기 때문에 이 교통사고에 걸려듭니다.
그리고 또 교통사고에 영향을 많이 주는 70% 정도 주는 것이 바로 이걸 억부는 한 30% 정도 줘요. 억부는 한 30% 정도의 그걸 주는데 조우는 한 70% 정도의 그 교통사고에 영향을 줍니다. 왜냐하면 조우라는 거는 날씨거든요. 날씨. 그래서 너 한겨울에 태어난 사람이나 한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조우가 약해요. 지나치게 덥거나 지나치게 추울 때 태어났기 때문에 조금만 뭐 겨울이 오면 더 추워지니까 이 조우가 깨져버립니다. 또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한여름이 되면 또 조우가 깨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제 그 조우가 깨지면 뭐가 오냐면은 이 풍파가 옵니다. 풍파가. 풍파라는 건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죠. 그 안 좋은 일이 교통사고로 옵니다. 교통사고로. 그래서 조우가 70%를 차지하기 때문에 이 조우가 약하신 분들은 풍파를 자주 겪어요. 풍파를. 조우가 깨질 때마다 풍파를 겪고 그것이 교통사고로 이 형충파해가 들면 교통사고로 옵니다. 그래서 크게 다쳐서 병원을 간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또 누구를 크게 다치게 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이 결국은 이제 형충파해 때문에 교통사고가 생기고 1차적으로, 그리고 1차, 2차는 조우가 깨지고 3차는 억부가 깨지고 이러면 교통사고가 나는 거예요. 이게 좀 세게 세게 오면은 교통사고가 세게 나겠죠. 약하게 오면은 교통사고가 약하게 나겠지만은 세게 오면은 교통사고가 세게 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원인은 이제 이건데 이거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바로 이 피하는 것이 운의 변화를 주는 거예요. 운의 변화. 이걸 피하는 것이 결국은 운을 바꾸는 겁니다. 운을 못 바꾸면 이걸 못 피하는 거예요. 그대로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차를 몰고 어느 지역을 가다가 그날 이제 형충파해가 들고 조후가 깨지고 억보가 깨져갖고 사고가 나는 운이었는데, 이 사람이 여기를 어느 지점을 딱 가는데 여기서 차가 딱 오는 거예요. 차가 딱 오면서 팍 하고 깨지는 거죠. 사고가 나는 건데, 왜 이 차가 여기를 갈 때 하필이면 이 차가 여기로 오냐. 이 사람 이 차가 안 왔으면 사고가 안 났을 거 아니에요. 다음은 한 30초라도 좀 늦게 왔어도 사고가 안 난단 말이에요. 아니 한 10초만 늦게 와서 사고가 안 나요. 이렇게 비껴갔을 테니까. 근데 딱 그 시간에 아다리가 맞춰서 오는 바람에 사고를 당했다. 뭐 또 사람이 와갖고 당할 수도 있고. 이럴 때 운의 변화를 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이 사람이 이렇게 딱 여기를 달려가고 있는데 이 차가 바로 요때 오지 않고 운의 변화를 줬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30초 뒤에 이 차가 여기로 옵니다. 그럼 이 차는 나는 이리로 지나가고 이 차는 이렇게 그냥 지나가요. 아무 일이 없는 거예요. 불과 30초 차이에 운의 변화를 주면은 이 30초 차이가 생깁니다. 근데 운의 변화를 안 주면은 30초 차이가 생기지 않아요. 바로 여기서 딱 서로 만나요. 이것이 바로 조화죠, 조화. 아, 너는 교통사고 당해야 돼 하는 그 조화인데, 12지신장의 조화인데, 이 12지신장의 조화를 피하려면은 운의 변화를 줘야 된다. 운의 변화. 그래서 내가 출발하기 전에 운의 변화를 주면은 이 30초의 갭이 생기면서 사고를 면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운의 변화고, 설령 부딪힌다 그래도 아주 경미하게, 정말 경미하게 그냥 땜만 하고 가는 그러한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수없이 이거를 많이 임상을 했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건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니거든요. 감히 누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직접 다 몸으로 체험하고 겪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운의 변화를 주는 제가 트레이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임상을 굉장히 많이 했고, 그러면서 아, 이 운이 바뀔 수가 있는 거구나. 분명히 형충파의 운이고 조후와 억부가 다 깨졌음에도 이 운을 피할 수가 있구나 하는 걸 제가 그때 20년 전에 터득을 했는데, 한 15년 전에 터득을 했는데, 그래서 그럼 왜 이게 형충파에도 들고 조후와 억부도 깨졌는데 왜 교통사고가 나야 되는데 이걸 피할 수가 있느냐. 그 운의 변화를 준 거죠. 그렇다면은 운의 변화를 어떻게 주었는가? 그 도대체 운의 변화를 어떻게 줬길래 교통사고를 피하느냐. 이거는 이 교통사고라는 하나의 그 운의 변화지만 이거는 다른 부분에 또 다 적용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금전이 들어오는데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 또 사업이 망하는 거에도 적용을 시킬 수가 있고, 여러 분야에 다 똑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운의 변화를 줬는데, 운의 변화를 무엇을 줬길래 이 교통사고를 피했는가, 이게 또 중요한 거죠. 32차가 이렇게 이렇게 오는데 불과 30초의 갭이 생기면서 교통사고를 피한 거거든요. 왜 30초의 갭이 생기느냐? 내가 운의 변화를 안 줬을 때는 30초의 갭이 안 생기는데, 내가 운의 변화를 줬을 때는 30초의 갭이 생깁니다. 생겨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면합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바로 여기 있는데, 형충파해는 기본적으로 해운년에 들어오고 대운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무조건, 이건 12지신장에 조화예요. 12지신장에 조화하기 때문에 이거는 12지신장에 공격을 해오는 겁니다. 아, 너는 형충파해가 들었으니까 너는 이번에 사고가 나야 돼. 너는 대형 사고가 나야 돼. 이렇게 12진장에 공격을 들어와요. 그럼 일반인들은 전혀 모르죠. 뭐 내가 형충파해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도 모르고 조후와 억부가 깨졌는지도 모르니까 그대로 그냥 12진장이 조화를 부르는데 그냥 꼼짝없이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당하는 거고, 형충파해가 12진장이 형충파해가 들어서 공격을 해 들어올 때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5개예요. 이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뭐냐? 조후와 억부를 조절을 하면 돼요. 조절.
이 조후와 억부가 깨졌기 때문에 교통사고가 나는 거거든요. 풍파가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조후와 억부를 조절을 하면은 12신장의 공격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이 30초의 갭이 생겨요, 여기서. 예, 이거는 제가 수없이 많이 임상을 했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정도령만이 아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책에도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 점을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고 자부할 수 있는 거고, 어쨌든 조후와 억부를 조절하면 이 30초의 갭이 생기고 교통사고를 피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계원법의 원리 중 하나죠. 기초의 기초인데 어쨌든 계원법의 원리 중 하나고 인간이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인간이 이 방법을 하면은 형충파해를 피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야구 선수들이 공을 던질 때 그냥 던지는 것 같지만 그 손에 어떤 기술을 넣어줌으로써 손에 뭐 공을 이렇게 잡는다든지, 저도 옛날에 야구 선수를 해봤는데 뭐 공을 이렇게 잡는다든지 뭐 이렇게 잡는다든지 하여튼 잡는 방법에 따라서 공이 날아가는 게 틀려요. 뭐 직구가 날아간다든지 커브가 날아간다든지 슬라이드가 날아간다든지 그런 게 있거든요. 어떤 손의 변화를 줌으로써 공이 틀리게 날아간다는 거죠. 이것도 바로 그러한 원리입니다. 내가 조후와 억부가 깨지면 그 교통사고가 풍파가 오기 때문에 조후와 억부를 조절해 줌으로써 형충파해를 피하고 풍파를 피할 수 있다. 바로 이것이 운의 변화예요. 이렇게 했을 때 30초 내지 1분의 갭이 생깁니다. 갭이 생기면서 이 충돌을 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충돌을. 12신장의 조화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살짝 가볍게 접촉함으로써 댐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운으로 변화를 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변화를 시켜줄 수 있는 겁니다. 운의 변화. 바로 이게 운의 변화예요. 근데 일반인들은 이거를 전혀 할 수가 없죠. 뭐 형충파해가 들어온지도 모르고 조후와 억부가 깨진지도 모르고 12진장이 공격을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전혀 뭐 피할 수가 없어요. 일반인들은 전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정도령이 임상을 해보고 또 수없이 많은 15년 가깝게 임상하고 경험한 것을 제가 오늘 하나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운의 기초인데 이거는 계원법의 기초예요. 기초인데 기초 중에서 기초인데 그 중에 하나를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운의 변화는 이렇게 온다. 그런 얘기죠.
예, 결론을 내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사람들은 다 알게 모르게 운을 조금씩 바꿔가면서 살아요. 근데 바뀌면 그게 바뀐지 모르죠. 왜냐하면은 원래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바뀐지 모르는데, 이 교통사고는 형충파의 운에 항상 들어오는 겁니다. 형, 관재수, 충, 부딪히는 거, 요 두 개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보통 인신사해 하고 진술충미에 많이 들어오는데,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교통사고 형충파해가 들었다고 해서 모두 다 그 교통사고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조후가 70%입니다. 70%. 교통사고의 70% 영향을 30%는 억부의 영향, 억부가 깨지면, 조후가 깨지고 억부가 깨지면 이런 사람들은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후가 약하고 억부가 약한 사람들은 교통사고가 자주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주팔자가 좀 안 좋으면, 한마디로 사주팔자가 안 좋으면 교통사고도 자주 일어납니다. 그런 거고, 그리고 용신이 너무 지나치게, 근데 이 생명은 그러니까 죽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을 앗아가는 거는 조후로 앗아가질 않아요. 억부로 앗아갑니다. 조후는 풍파만 주는 거지 생명까지는 건들질 않아요. 근데 억부가 깨지면 생명까지도 깨집니다. 그래서 생명, 목숨만큼은 억부가 작용을 하는 거예요. 조후는 풍파, 고통만 주지만은 억부는 생명까지도 걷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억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교통사고가 나는 거고, 그런데 이 교통사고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12지신장의 조화가 들어와요. 12진장의 조화가 들어오는데 그 이유는 형충파해를 그 사람한테 줘야 되니까, 관재수 일어나게 하고 부딪히게 해야 되니까, 사고나게 해야 되기 때문에 12진장의 조화가 들어오는데, 이거를 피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조후와 억부를 조절을 해주면 된다. 조절. 이 조후와 억부를 조절해주면 12진장의 조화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12진장의 조화를 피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어느 책에도 남아있지 않고 정도령만이 아는 거고, 정도령만이 임상 수없이 많은 15년의 임상을 통해서 터득한 거예요. 제가 일부를 기초 중에 하나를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고, 어쨌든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이거다. 형충파해를 인간이 건드릴 수는 없어요. 그거는 운에 들어오는, 해운년에 들어오는 거고 대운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거 자체를 인간이 건드릴 수는 없는 거고, 인신사해를 어떻게 뭐 건드릴 수는 없는 거죠. 그렇지만 조후와 억부는 인간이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 예, 여기서 내가 방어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방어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12지신장의 조화를 피할 수가 있다. 피할 수 있다. 이게 바로 개운법의 기초다. 기초. 오늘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도령이었습니다.